자, 레벨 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. A가 일이 아닌 양수일 때 두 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제곱, 지엑스는 a의 이 마이너스 엑스제곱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세요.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럼 일단 이 지수함수랑 요 지수함수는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게 없기 때문에 두 그래프의 점근선은 그 x축이 되겠죠. y는 영으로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a가 일이 아닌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a가 영보다 큰, 뭐 일보다 작은지 일보다 큰지 그거는 아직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래프 개형을 두 개를 한번 그냥 그려볼 건데, 첫 번째는 a가 일보다 클 때, a가 일보다 크면 에프엑스가 얘가 양수, 얘가 증가하는 그래프 경향이 보이겠죠. 요렇게 요렇게 그려져서 얘가 y는 a의 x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얘가 이제 밑으로 내려오는 그래프인데, 잘 여기서 보면 영 넣었을 때 얘는 일이 나오는데 얘는 이를 넣었을 때 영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어딘가에 한 이 정도가 있겠죠. 그래서 뭐 대충 요렇게 내려오는 그래프가 y는 a의 이의 마이너스 x 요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여기는 요 점의 좌표가 이가 돼야 되겠다. 요렇게 여기가 이가 돼야 얘가 영이 되면서 요거랑 이렇게 맞아질 거니까 요거 정도만 뭐 좀 신경 써주면 되겠고, 그다음에 두 번째, 반대로 a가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면 이거를 뭐 대칭시키면 되냐면 x축 대칭시, 아니 뭐야, 지금 밑이 일보다, 그러니까 영에서 일 사이면은 얘를 뒤집었을 때 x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 효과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y축 대칭시키면 된다라고 보면 되겠고, 그래서 y축 대칭을 시켰을 때 그래프는 요 y는 에이엑스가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얘가 증가를 할 건데 여기 어딘가에 요렇게 그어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게 이일 때 일 정도 지난다. 약간 요런 그래프 모양을 그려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랬을 때 모든 음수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더 큰 경우를 보자고 했으니까 지금 에프엑스가 흰색 그래프가 되는 거죠. 요게 에프엑스니까 흰색이 모든 음수에 대해서 위에 있는 건 요, 요쪽 상황이기 때문에 영에서 일 사이다. 요거 맞는 이야기가 되겠네요. 그래서 니은은 맞는구나. 그래서 그래프 그릴 줄 아냐 모르냐 여러분한테 물어보고 있는 거고요.
그 다음에 양수 k에 대해서 x는 k 플러스 일과 두 곡선이 만나는 점을 a랑 b라고 하고 x는 일 마이너스 k와 두 곡선이 만나는 점을 씨디라고 할 때 에이비랑 씨디는 같다. 이렇게 돼 있는데 어, 요거는 그래프상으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요. 그래프상으로, 아, 물론 이해할 수도 있긴 하지만 이거보다는 어쨌든 좌표를 찾아서 그 x, y 값끼리 빼야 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x가 k 플러스 일일 때 여기다 넣으면은 a의 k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여기다가 x 대신에 k 플러스 일을 넣으면 a의 어, 여기다 k 플러스 일 넣었을 때 일 마이너스 k 요렇게 차이가 나겠죠. 근데 이건 어쨌든 뭐 절대값으로 들어갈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마이너스 k를 넣어주면은 여기는 a의 일 마이너스 k, 여기다가 일 마이너스 k를 넣으면은 이때는 a의 k 플러스 일. 그래서 요거랑 요거의 차이를 보는 건데, 얘네 보면은 지금 절대값은 똑같이 나오겠죠. 절대값은 똑같이 나오고 부호만 반대인 상황이니까 뭐 뭐가 큰지는 아직 알 수가 없어요. a가 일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기 때문에. 하지만 얘네가 지금 거리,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니까 절대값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고, 어쨌든 절대값은 똑같이 나올 거니까 디귿도 맞는 거구나. 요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